십 년 동안 세금 걱정 없이 시세보다 저렴하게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아산 벽산블루밍 벨포레가 찾아왔습니다. 신정호와 남산이 인접한 힐링 라이프와 직주 근접, 편리한 교통 환경을 자랑하고 이만 사천여 세대 신도시 개발 호재까지 누릴 수 있는데요. 현재 기본 터파기 및 펜스 작업을 완료해 착공 준비 중인 상황으로 아파트를 지을 땅도 없이 임차인을 모집하는 다른 민간임대 아파트와는 비교가 안 되는 안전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. 그러니까 토지 확보는 물론 건축심의 등 행정 절차까지 완료해서 착공하면서 분양하는 일반 아파트와 다름없는 상황입니다. 시월 즈음 착공 및 분양 예정인데 그때까지 딱 백 세대 한정 저렴한 가격으로 공급 중입니다. 시월경에는 수천만 원의 가격 상승 예정되어 있고 지금만 특별 혜택도 있다고 하니 서두르시는 게 좋겠고요. 십 년 동안 월세 없이 내 집처럼 살아본 후 시세 대비 팔십 퍼센트 수준의 저렴한 가격에 분양 전환이 가능해 시세 차익 기대되고 있습니다. 주택수 미포함, 전매 제한이 없어 각종 세제 혜택 받으면서 투자도 가능한 곳인데요. 위치는 아산시 신인동 일원으로 지근거리에 약 이만 사천여 세대 신도시, 대형 병원 예정이라 투자 가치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칠백이십오 세대 규모로 전용 오십구, 칠십사, 팔십사 타입이 있는데 최근 아산시에서 이십 평대 공급량이 적었어서 희소가치도 있습니다. 단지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 인근에 온양온천역이 있어 세 정거장만에 천안 아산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천안 아산역에 지티엑스씨 예정돼 있으며 케이티엑스, 에스알티 탑승이 가능해 수도권 접근성이 뛰어납니다. 온양순환로 및 순천향로를 이용해 아산 디스플레이시티 약 십오 분이면 출근 가능하고 이마트 및 용화동, 배방생활권 이용이 편리합니다. 지근거리에 이만 사천여 세대 신도시 폴리스 메디컬 복합타운과 용화 남산지구 약 삼천백 세대 조성 예정이라 신흥 주거지 형성 및 인프라 확충, 주거 선호도 상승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충남권역 재활병원이 올해 시월 준공 예정, 국립경찰병원 아산분원이 오백오십 병상 규모로 이십팔 년 개원 예정인 만큼 인프라 확충 속도 빠를 것으로 예상 중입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